치과 공포심을 이겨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첫째로는요, 선생님하고요, 신뢰하고 소통입니다. 환자하고 치과의사하고 얼마나 신뢰가 가능하느냐, 얼마나 소통이 잘 되느냐의 문제가 첫 번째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의사 선생님하고 가벼운 대화로 일상적인 소통을 한번 해보세요. 그렇게 되면 공포심을 이기는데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. 날씨 얘기라든지 밥을 먹었냐, 식사 얘기라든지 이런 일상적인 대화가 진료 전에 있다면은 그 선생님과 환자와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환자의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될 거예요. 그렇게 미리 진료하기 전에 환자하고 치과의사하고 신뢰관계를 쌓고 나서 치료를 하면 환자의 공포감이 풀어질 수 있습니다. 또 한 방법으로는요, 환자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이끌어내는 방법인데요. 음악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손에 인형이나 어떤 탱탱볼을 쥐어준다거나 해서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면 환자의 공포감이 또 조금은 사라질 겁니다. 또 한 방법은요, 치과에 소리가 많이 나잖아요. 그 소리 때문에 공포심이 오는 분들은 귀마개를 착용하면 그것도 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